연개소문의 정변, 그는 왜 왕을 죽였나? 642년 고구려의 연개소문은 정변을 일으켜 왕과 귀족 100여 명을 처형했습니다. 과연 그는 왜 이러한 극단적인 선택을 했을까요? 첫 번째 썰은 권력 다툼입니다. 당시 왕실과 귀족들은 연개소문의 세력이 날로 강대해지자 그를 변방으로 좌천시키거나 암살하려 했습니다. 이를 눈치챈 연개소문이 선제적으로 정변을 일으켰다는 주장이죠. 두 번째 썰은 왕위 계승 문제입니다. 영류왕의 조카였던 보장왕과 연개소문이 손을 잡고 왕위를 찬탈하려 했다는 주장입니다. 마지막으로 외교 정책의 충돌입니다. 영류왕은 당나라와의 평화를 유지하려 했지만 연개소문은 강경한 대당 외교를 주장하며 갈등을 빚었죠. 결국 이 차이가 정변으로 이어졌다는 것입니다. 정확한 진실은 알 수 없지만 내부 권력 구조의 불안정이 이 사건의 근본 원인이었을 가능성이 큽니다.